스마트싱스 V4 허브에 제미스마트 Matter Strip 드라이버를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연결합니다. 스위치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고기기이기 때문에 리셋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자, 바로 기기가 검색이 됩니다. 추가. 자, 설치하고자 하는 허브는 V4 허브. 다음 설정 코드를 QR코드로 스캔을 합니다. 스마트싱스 V4 허브를 통해서 스마트싱스 어플에 제미스마트 Matter Strip 드라이버가 등록이 되고 있습니다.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스마트 조명 제어가 원활하게 잘 되고 밝기 제어, 색온도 제어 잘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이렇게 두 개가 등록되어 있는 조건에 허브를 삭제를 하고 다시 등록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플러스 QR코드 스캔, 또 바로 등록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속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는 초기화를 해라고 했는데 글을 읽다가 보니까 바로 등록이 되었는데 지금 또 그런 식으로 등록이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빨간색과 초록색이 깜빡여야지 되는 걸로 보입니다. 자, 도움말 보기로 들어가서 혹시 도움말로 들어가면 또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리셋을 하지 않더라도 또 등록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등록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Matter 기기도 따라오는지 안 따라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tter 기기는 따라오지가 않습니다. 지그비 기기는 아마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더 많은 테스트를 해본 뒤에 앞으로는 이 V4 허브를 기준으로 영상을 많이 촬영하고 새로운 정보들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